뭐 퇴직을 뭐 하신 분들이라든지 안 하신 분들이라도 시간이 되시는 분들은 다 여러분의 인생이 바뀝니다. 생각대로 테스형입니다. 어, 제가 퇴직한 지 일 년이 꽤 넘었는데요. 제가 외국에 살다 보니까 퇴직했다는 거를 조금 빨리 잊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퇴직이 어떻게 보면 인생의 한 번뿐이잖아요. 그래서 굉장히 중요한 이벤트인데, 그래서 오늘은 퇴직을 하고 느낀 뭐 장단점 여러 가지 감정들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시간이 정말 빠르네요. 어떤 장단점을 느끼셨는지 정말 궁금해요. 빨리 말씀해 주세요.
일단 제가 느낀 장점 또는 보람 세 가지를 먼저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첫째로 어, 제가 이제 하고 싶었던 공부가 있는데 농업, 조경 이런 것들 배우고 싶었는데 그런 거를 지금 배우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것들이 좀 굉장히 보람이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제가 못했다면은 죽을 때 후회할 만한 일들인데 지금 하고 있기 때문에 죽을 때 후회할 일이 하나 없어진 거죠. 그래서 제가 지금 하고 있는 일로 돈을 벌 것 같지는 않지만 그래도 여생에 이거 지금 배우는 거를 취미 생활로 오랜 동안 즐길 수 있을 것 같아서 보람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두 번째는요, 조금 의외일 수 있는데 아이들 공부를 가르쳐 주는 게 이제 의외로 보람이 있어요. 그래서 제가 매일 저녁 아이들한테 영어를 가르쳐 줍니다. 아이들 실력이 느는 게 이제 좀 느껴지거든요. 그러면은 이제 그게 큰 보람이에요. 저녁에 이제 그 시간에 가르쳐 주면서 뭐 어떤 텍스트를 읽으면 그거와 관련해서 사회, 경제, 역사 또는 투자 뭐 등 제가 아는 지식을 전부 다 얘기를 해주는데, 자녀와 대화를 통해 이제 자녀가 성장하도록 코칭을 한다, 이런 게 이제 의미가 있습니다. 아마도 이제 제가 회사를 다녔으면은 사실 저녁 때 한두 시간씩 매일 자녀를 위해서 이렇게 해주지는 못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어, 퇴직을 했기 때문에 이것도 할 수 있는 일이다 해서 보람이 있습니다. 참고로 혹시 뭐 자녀 이제 유학 보내신 분들이 있을 수도 있는데요. 뭐 이제 자녀들이 한 일 년 넘으면은 어떻게 보면은 영어를 이렇게 말 speaking 하는 거는 굉장히 잘한다고 느끼실 수도 있어요. 근데 실질적으로 문해력 측면에서 보면 되게 실력이 낮다 이렇게 또 느끼게 되는 경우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제가 이제 뭐 미국에서 아카데믹한 공부를 해봤기 때문에 그래도 조금 가르쳐 줄 수가 있는데요. 어, 지금 이제 제가 여러 가지 지문을 읽-, 같이 읽으면서 단어도 공부하고 이제 문해력을 키워주고 있는데, 이런 게 반드시 필요하다고 이제 제가 해보니까 느끼더라고요. 애들의 이제 그런 문해력 실력이 생각보다 굉장히 낮습니다. 뭐 말은 좀 잘하는 것 같지만, 어, 그래서 이런 거를 좀 관심을 가져줘야 된다. 그리고 미국이나 이제 캐나다 이런 사회에서 자녀들이 자라서 주인공이 되려면 굉장히 높은 수준의 문해력과 그리고 이제 writing 실력도 겸비해야 된다는 거를 아시고 그거에 대해서 좀 신경을 미리 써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세 번째는 이제 제가 퇴직하고 좋았던 게 이제 유튜브를 시작한 거예요.
어, 유튜브를 한다는 거는 사실은 우리가 자기만의 채널을 갖는 거잖아요. 요게 이제 좀 의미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제가 살면서 느꼈던 가장 보람 있었던 피드백은 어, 저 때문에 인생이 좋게 바뀌었다라는 분들이 몇 분 계세요. 그래서 그런 분들 얘기를 듣고 제가 이제 보람을 많이 느꼈는데, 유튜브를 하면서도 이제 그런 어, 몇 가지 피드백들이 되게 아, 유튜브를 하는 게 그래도 보람이 있구나 이런 어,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그리고 뭐 요즘에 이제 상담도 가끔씩 하는데, 상담에서 특히 이제 자기 인생에 대해서 어떻게 살아야 될지, 또는 가족 또는 자녀 코칭에 대해서 이제 뭔가 이제 저와 상담을 통해서 답을 찾으신 분들이 계신데, 이제 그런 게 느껴지잖아요. 저는 이제 그런 거에 굉장히 또 만족을 많이 느끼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이런 것들이 다 유튜브를 하면서 생겨났던 일들인데, 어, 그래서 저는 뭐 퇴직을 뭐 하신 분들이라든지 안 하신 분들이라도 시간이 되시는 분들은 다 이제 유튜브를 해보시라고 이제 추천을 드립니다. 그래서 뭔가 혼자 독립적으로 할 수 있는 거잖아요, 유튜브가. 그리고 이제 거기에 적절한 또 피드백도 받을 수 있다는 것도 저는 이제 보람 있는 일이다 생각이 듭니다. 근데 다만 이제 이게 너무 일이 돼서는 안 된다, 이런 것도 좀 염두에 두시면 좋습니다.
의외네요. 또 다른 좋은 점은 없으실까요?
하나 더 꼽자면은 이제 한국이 인구 절벽 때문에 미래가 조금 불확실한 부분이 있다고 이제 생각이 듭니다. 그런 측면에서 자녀, 아이들한테 한국이 아닌 곳에서 살 수 있는 옵션을 줄 수 있는 것, 이런 것들도 조금 이제 보람이 있는 거고, 부모로서 소임을 다한다, 이런 느낌이 좀 있습니다. 그리고 뭐 개인적 관점에서는 이제 한국에서 하기 힘든 취미생활을 하는 것들도 이제 조금 재미도 있고 보람도 있습니다. 여기가 아이스하키 천국이잖아요. 그래서 그 아이스링크가 굉장히 많은데 가끔씩 가서 스케이트도 타고, 계절에 따라서는 뭐 연어 낚시도 하고 게잡이도 하고, 그다음에 또 다양한 이제 트레킹도 할 수 있고, 또 와이프와 해변을 걷거나 이제 커피를 마시러 다니는 거, 뭐 농장에 가는 것, 이런 것들도 다 재미있는 부분입니다.
아, 그렇군요. 이젠 퇴직의 단점 한번 얘기해 주시겠어요?
퇴직의 단점은 아무래도 이제 제가 여기 있다 보니까 요즘 드는 생각이 이제 애들 걱정이 좀 많이 돼요. 어, 애들이 이제 이쪽에서 계속 공부를 하고 싶어 하는데, 그렇게 되면은 제가 이제 영주권을 따줘야 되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드는데, 영주권을 따려면 이제 뭔가를 해야 되거든요. 제가 나이도 많고 그래서 그게 좀 걱정이고, 또 이후에는 애들이 이제 뭐 대학교를 졸업하거나 해서 미국이나 캐나다에서 정착을 하게 될 경우에 어떻게 보면 이산 가족이 될 수도 있겠다, 이런 또 걱정이 조금 됩니다. 그래서 물론 이제 다 자기 인생 자기가 사는 거지만 그래도 뭐 제가 또 왔다 갔다 할 수도 있긴 하죠. 또 이렇게 곁에 없는 거에 대한 좀 조그만 걱정이 조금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둘째로 우리 개인들은 다 자기 인생에 만족을 해야 되잖아요. 자녀와 와이프와 그런 밸런스도 중요하지만 저의 개인적인 미래에 대해서 좀 걱정스러운 부분이 있어요. 그러니까 생각보다 제가 여기 오래 살아야 될 것 같은데, 그렇게 되면은 제가 이제 학교를 졸업하고 뭐 애들이 대학교 갈 때까지 이제 그 사이에 뭐 사실은 특별하게 뭘 할 거라고 제가 생각해 놓은 건 없거든요. 그래서 그런 거를 좀 찾아봐야 되고 그런 것들이 조금 걱정이 될 것 같은 부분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요, 우리가 또 먹고 사는 문제가 있기 때문에 이 경제적인 문제도 항상 상존하죠. 어, 혹시라도 이제 나중에 애들이 미국에 굉장히 학비가 비싼 학교에 이제 입학을 하게 될 경우에 이제 둘이 만약에 동시에 들어가게 되면 그 학비에 대한 부담도 이제 엄청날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 어, 그런 부분도 조금 걱정이 됩니다. 그래서 어, 최근에는 이제 제가 포트폴리오 관리를 굉장히 신경을 써서 하고 있는데, 우리가 신경을 쓴다고 뭐 더 돈을 번다는 보장은 없는 거거든요. 그래서 요것도 약간은 조금 지금 걱정이 되는 부분입니다.
은퇴하고 외국에서 그냥 유유자적하게 사시는 것처럼 보일 수도 있는데 역시 누구에게나 걱정거리는 있네요. 화이팅 하세요.
어, 오늘은 퇴직 일 년 후, 어, 장점, 보람, 좋은 점, 그리고 걱정거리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봤습니다. 구독, 좋아요 주시면 여러분의 인생이 바뀝니다.